요즘 대학가에서는 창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사회적으로도 다양한 형태의 창업 대책이 이어지고 있어서 청년 창업 열풍은 상당 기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박준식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당을 가득 메운 학생들은 창업을 꿈꾸는 대학생 예비 씨이오입니다. 최근에는 예비 씨이오들의 연령대가 낮아지고 있는데 입학과 동시에 창업을 준비하기 때문입니다.
고등학교 때는 생각도 안 했는데 이제 대학교에 와서부터는 그 취업이 많이 그 주변에서 많이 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업을 이제 창업, 근데 수업에 이제 창업 쪽이 있어서 한번 이게 창업을 해보는 건 어떨까.
이 같은 분위기를 반영하듯 학생들의 창업 지원은 대학이 담당해야 할 중요한 과제로 부상했습니다.
이 사업한다는 게 단순히 기술이나 아이디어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예비 사업가들한테 그 그들이 갖춰야 될 그 소양이나 역량을 아예 재학생 때부터 그런 기본 교육을 시키는 거를.
사회 곳곳에서도 청년 창업을 확대하기 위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기술 사업화 경진대회도 우수한 아이디어를 창업으로 연결시키기 위한 대책 중 하나입니다.
개인적으로 충분한 자질을 갖고 있는, 또 사업적인 아이디어도 많고 개인적인 역량도 출중한 그런 젊은이들이 사업적인 아이디어를 규합하고 그것이 새로운 사회로의 진입을 할 수 있도록 쉽게 도와주는 역할을 저희가 하고자 합니다.
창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경험하고 배운 기업가 정신은 실제 창업으로 이어지지 못하더라도 학생들이 시장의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성숙한 시민으로 거듭나는데 보이지 않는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와우티비 뉴스 박준식입니다.